칸예웨스트 콘서트에 초대받아왔습니다. 짜잔.
Get down, girl, go ahead. Baby Louis underarm. She said I can take. Listen, no texting, just call, listen. We figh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에서 진짜 제일 유명한 감독님 만나뵈러 왔는데 여기서 이제 감독님이랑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고 해가지고 나도 정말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에 찾아왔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 네, 감사합니다. 소원 비세요. 네, 보세요. 수원에 있는 KT 위즈파크로 갑니다. 근데 야구장 막 찾아봤는데 막 안에서 뭐 삼겹살도 먹고 치킨도 있고 뭐 맛있는 게 많던데 가서 재밌는 시간 보내고 오겠습니다. 안녕! 카메라 좀 빨간 것 같아요. 얼굴 빨갛지 않아요? 빨갛게 나오고 있어요. 빨간 옷을 입어서 그런가? 빨개요, 여튼. 빠빠이. 여러분, 야구 보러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덥긴 한데 되게 흥이 나는 곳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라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하우스 오브 에이미라는 곳에서 웨딩 파티를 해서 초대받아서 도착을 했는데요. 드레스 입고 예쁜 사진 찍고 맛있는 거 먹고 오는 그런 파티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기존에 다니던 샵이 있는데 거기서 이렇게 지원을 또 해주셔가지고 제니하우스에서 헤매도 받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제 머리가 생각보다 지금 너무 길지 않나요? <laughs> 여기서 피스를 붙여주셨어요. 옛날에 붙임머리는 해본 적이 있는데 피스는 붙여본 적 없는? 이렇게 피스를 붙여서 가고 있는데 여기가 조금 떴어요. 부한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현장에서 드레스 입고 다 수정을 봐주신다고 하니까 가서 또 받으면 되죠. 근데 제가 오늘 렌즈를 끼고 오고 싶었는데 메이크업을 받다 보니까 나의 생눈이 보이는 거예요. 까먹었어요, <laughs> 렌즈 끼는 거. 너무 아쉬워요. 근데 제가 평소보다 화장을 좀 다르게 했어요. 메이크업 쌤이 물어보시는데 눈꼬리를 싹 올려달라고 했거든요. 올려서 싹 그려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여튼 저는 <laughs> 가서 예쁜 웨딩드레스 입고 예쁜 사진 많이 찍어 올게요. 영상도 가서 켤 테니까 가시죠, 같이.
계속 오시는 거죠?
부담, 부담, 부담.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잘 먹을게요. 짜잔, 여러분 드레스를 두 벌을 입는다고 해서 일단 첫 번째 착장이고요. 아주 마음에 드는 공주님 같은데 뭔가 세련된 느낌의 착장으로 입었습니다. 진짜 마음에 들어요. 뭔가 예전에 너무 공주님 같은 거 입어서 오늘은 조금 몸매가 드러나는 걸로 입었는데 사진이 <laughs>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이거 다음에는 화이트 드레스를 입습니다. 이제 오늘 메이크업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칸예웨스트 콘서트에 초대받아 왔습니다. 짜잔! 재밌게 보고 올게요. 안녕! 짜잔! 맥주도 있습니다. 안 드신다면 모자이크. 아직 안 왔어요. 8시 공연인데.
I'm just here to get pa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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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just here to get paid.
I ain't saying she a gold digger, but she ain't messing with no
niggas.
Get down, girl, go ahead. Get down, girl, go ahead. Get down, girl, go ahead.
But now it's all blatant, it's all just lost, ain't it? Watching it all cave in. We the topic of conversation. 5:30, the car missing. No texting, just call missing. We fighting, you won't listen. You right, we both tripping. It's game time. Matter of fact, it's yay time. The past year been a strange time. Visitation.
Get down, girl, go ahead. Cutie the bomb, met her at a beauty salon with a baby Louis Vuitton underarm. She said, I can tell you rock, I can tell by your charm. Fly as girls, you gotta fly. I can tell by your charm and your arm. For the day I die, you gon' touch the sky. Back when they thought pink polos I hurt the rock. Before Cam got the shit to pop. The door
Van. Any pessimists,
I ain't talk to them. Plus I ain't had no phone in my apartment.
You me can only make me stronger. I need you to hurry up now, 'cause I can't wait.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혼자 먹어왔습니다. 망원시장에서 먹고 있어요. 고추튀김, 순대, 오징어튀김, 김밥. 잘 먹겠습니다. 순대. 먹어보고 싶었어요, 순대. 맛있어. 오징어 튀김 김밥입니다. 네. 선생님 바람 때문에 머리가 말려요.
이거 먹어볼래요. 저 고추튀김. 여러분, 오늘은 망원시장에서 김밥이랑 튀김을 먹고 <laughs> 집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진짜 제가 막히는 시간에 와가지고 엄청 가는 길이 막히고 있어요. 그래서 여튼 오늘은 망원시장에서 그렇게 맛있게 먹고 남아가지고 포장하고 가고 있어요. 왜냐면 진짜 제가 혼자 갔는데 3개를 시킨 거니까 다 남아가지고 순대 빼고는 다 챙겨왔습니다. 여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안녕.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들 더위 조심.